예수님께서 지금 빌라도의 법정에 계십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합법적으로 죽이기 위해서 그래서 이 빌라도의 법정으로 끌고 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로마는 피지배지, 자기들이 지배하는 곳, 그 사람들한테 어느 정도의 자치권을 줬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자기들 전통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어떤 그런 지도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정을 해주었지만, 그러나 절대적으로 금한 게 뭐냐, 이 사형하는 것, 그것은 할 수 없도록 그런 권위는 주지 않았어요. 그건 법에 의해서, 로마 법에 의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사형권은 없어요. 그래서 사실 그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을 죽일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예요. 뭐 스데반 사건 때처럼 흥분해가지고 돌로 쳐 죽이면 죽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엄밀하게 말하면 사형 집행이 아니라 살인이죠. 린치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죽일 수는 있지만, 그러나 정말 합법적으로 그렇게 사형시킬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 이 대제사장들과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갖다가 그런 식이 아닌 정말 합법적으로 확실하게 죽이기로 그렇게 결정을 한 거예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근거가 있고 또 그런 자신도 있었다 하는 것이죠. 그들이 그렇게 근거를 갖고 있고 자신을 가졌던 그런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 바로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바로 그 부분이었습니다. 유대인의 왕, 로마의 식민지에 있으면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그런 것을 가게 되면 로마법에 의해서 그건 반드시 사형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있었던 거예요. 그들이 본 것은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메시아로 오셨고 백성들이 다 메시아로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신도 당신이 메시아인 것을 부정하지 않고 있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하려고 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메시아란 말이 뭐냐? 이것은요, 헬라어로 말하면 그리스도 아닙니까? 뜻으로 하면 기름 부음 받은 자, 바로 그것은 왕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메시아란 말이 이 그리스도 왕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이용하면은 온 백성들이 다, 온 이스라엘이 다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유대인 왕으로 몰 수가 있다는 것이죠. 바로 그걸 이용한 아주 비열한 술책입니다. 정말 자신들이 백성들의 리더이면서도 말이죠, 영적 지도자이면서도 백성들의 그 신앙을 이용해 먹는 또 아주 비열한 술책을 쓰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잡아가지고 빌라도에게 끌고 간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은 그 당시 유대 총독이었던, 로마 유대 총독이었던 빌라도 앞에 서게 된 것이에요.
사실 빌라도는요, 이 재판에 대해서 처음부터 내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을 놓으려고 애를 썼다. 그래서 예수님을 갖다가 그냥 풀어주려고 이런 한 말씀이 요한복음 19장 12절에 나오고 있고요. 또 마태복음 27장 19절에 보면은 그 아내가 사람을 보내서 저 옳은 사람을 갖다가 아무 상관하지 말라고, 오늘 내가 꿈에 그 사람으로 인해서 애를 많이 썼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까지 하게 되고, 그래서 또 빌라도가 그 말을 들었는지 그 나중에 손을 씻는 그런 일까지 벌어지는 그런 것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 4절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나오고요. 또 실제 또 뒤에 보면 14절부터 16절에 보면 예수님을 사형시키지 않고 그냥 풀어주려고 하는 그런 어떤 것이 나옵니다. 자, 예수님께서 정말 빌라도 앞에 잡혀갔지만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고, 그래서 예수님을 갖다 그냥 풀어주려고 한 것이기 때문에 사실 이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서 재판받은 것, 이것은 영적으로 볼 때 그렇게 큰 고난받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어떤 고난받는 상황 속에서 큰 의미가 있느냐라고 물을 때 그렇지 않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냥 절차를 위해서 그냥 이용하는 것이지 정말 영적으로 정말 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이 일을 주님께서 지금 겪고 계시는가라고 볼 수는 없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죠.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빌라도 앞에 섰다고 하는 이 사실, 이것은요 절차상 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꾸민 이야기지만, 그러나 여기에 정말 중요한 영적인 메시지, 특별히 고난 주간에, 고난 가운데 우리가 정말 그 들어야 될 메시지, 그 중요한 메시지가 그 가운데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되었든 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로 결정한 것은 바로 빌라도고 이 법정이었어요. 그러니까 십자가가 십자가 되게 하는 중요한 결정은 빌라도가 내렸고, 그 일은 바로 빌라도 법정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그래서 사도신경에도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정말 이 빌라도 법정에서 예수님께서 겪으신 이 이야기는 그냥 절차상 불필요한 어떤 건데 어쩔 수 없이 그냥 통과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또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 즉 십자가가 십자가 되게 한 그 십자가의 중요한 메시지가 그 가운데 있는 바로 그런 이야기라는 거예요. 결국은 정말 그 십자가의 어떤 그런 중요한 이야기, 그것이 바로 빌라도 법정에서 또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빌라도는 누구냐 하는 거예요. 그럼 빌라도는 누구를 말하느냐? 정말 이 십자가의 어떤 신앙을 우리가 그 가운데 봐야 되는데, 고난의 어떤 메시지. 그런데 그렇다면 빌라도는 누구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빌라도는 그 당시 세상을 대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빌라도는 그 당시의 세상을 대표하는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빌라도는요, 로마 총독이에요. 로마 황제가 이제 직접 통치하는 곳에 보낸 로마 총독입니다. 그런데 로마는 그 당시 세상을 다스리는 제국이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정말 보이는 것 말고도 어떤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서 움직여지고 있어요. 때때로 그것은 권력이기도 하고, 때때로 그것은 돈이기도 하고, 때때로 어떤 것은 그것은 문화와 유행이기도 하고, 사상과 경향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그 세상을 지배하고 있던 것은 바로 뭐냐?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빌라도는요, 로마 제국을 대표하고 있는 사람, 즉 세상을 대표하고 있는 사람이다 하는 것이 분명한 거예요. 상징적으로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그렇습니다. 빌라도는 그 세상 가운데서 가장 그 세상적인 성공과 그 세상적인 어떤 그런 그 경향을 그대로 갖고 있는 바로 그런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 섰다고 하는 것은 뭐냐? 그 당시에 세상 앞에 서신 것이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상징적으로 말할 수 있어요. 최초의 그리스도인께서 세상 앞에 서셨습니다. 예수님은 최초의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정말 최초의 첫 번째 크리스천이시잖아요. 근데 첫 번째 신앙, 첫 번째 그리스도인이신 예수님께서 세상 앞에 서서 정말 그 세상의 모든 위협과 유혹과 조롱과 술책, 이 모든 것을 다 기꺼이 이기고 십자가를 선택하신 이야기. 이것이 바로 빌라도 앞에서 그 법정에서 일어났던 그 이야기의 전체예요. 세상 앞에 서서 십자가를 선택하신 최초의 그리스도인의 이야기. 그래서 이 메시지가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메시지가 지금 우리한테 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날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향하여 서기 때문에 그래요. 예, 지금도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 대하여 마주서서 여러 가지 세상에 보이지 않는 그런 어떤 영향력과 공격 앞에서 신앙을 지키면서 그러면서 십자가를 선택하는, 정말 십자가의 그 아름다운 길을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우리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때 주님께서 그 빌라도 법정에서 있었던 그 이야기는요, 지금 우리한테 너무나 중요한 영적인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이다.
제가 설교할 때 여러 번 나눴지만 여러분, 세상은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현실은 정말 엄청난 힘이 있다고요. 자칫 잘못 하다 보면 말이죠, 막 설교 들을 때 막 우리 신앙을 강조하다 보니까 세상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말이죠, 현실이 우스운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그야말로 뭐예요? 착각입니다. 예, 여러분, 세상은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몸이 조금만 아파도요, 우리는 삶이 무너져요. 돈이 조금만 없어도요, 우리 인생이 흔들립니다. 사람에게 조금만 상처받아도 바로 지옥이에요. 그게 현실이에요. 그게 세상이에요. 정말 강력한 힘으로 우리를 갖다가 천국에서 지옥까지 끌어내릴 수 있는 그게 세상입니다. 거기에 우리가 지금 마주대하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제가 수도 없이도 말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냐라고 할 때 세상을 이겨야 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세상한테 지고는 그리스도인일 수 없어요. 세상을 이기지 못하고는 신앙인일 수가 없다, 그 말입니다. 정말 우리가 신앙인이라고 한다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정말 분명한 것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세상을 이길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니, 세상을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 앞에 섰을 때 정말 예수님께서 빌라도의 법정에서 하신 것과 같은 그런 그 중요한 영적인 모습, 그걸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세상 앞에 서신 그리스도인, 최초의 그리스도인이신 우리 예수님, 그분은 어떻게 하셨을까? 자, 그걸 통해서 우리는 정말 세상 앞에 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몇 가지 중요한 모습인데 그중에 첫 번째 뭐냐? 세상 앞에 주눅들지 말라 하는 이 메시지입니다. 그 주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세상을 대하고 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모습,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주님이 주신 첫 번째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 앞에 주눅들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빌라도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끌려가서 서게 되었습니다. 그 빌라도 앞에서 재판을 받는 상황에 수없이 많은 사람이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재판받고 고발당하고 하는 것, 글쎄 뭐 경험이 없으시니까 뭐 잘 모르시겠지만, 뭐 저도 경험이 없지만, 그러나 여하튼 간에 굉장히 힘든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정말로 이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말 그 마음이 격동되고요, 삶이 그냥 막 무너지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 빌라도 앞에 지금 주님이 서 있어요. 더구나 빌라도는 뭐냐? 당시 최고의 권력 아닙니까? 로마 황제의 대행이니까 총독 아니에요. 거기다가 말이죠, 지금 빌라도는요, 예수님의 그야말로 생사 여탈권을 가지고 있어요. 빌라도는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어요. 정말 그런 권력을 가진, 그러니까 정말 그 빌라도 앞에 선 예수님은요, 여러 가지를 볼 때 정말 위축되고 그리고 정말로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가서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저는요, 이 말씀 준비하면서 일부러 이 본문을 읽고 또 읽고 그랬어요. 느끼려고. 네, 아무리 읽어봐도요, 뭐 누가복음뿐 아니라 뭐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을 다 읽어봐도 빌라도 앞에서 예수님을 볼 때 조금도 위축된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조금도 당황하거나 흔들리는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정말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신앙인의 두 모습, 특히 세상 앞에 섰을 때 두 모습, 담담하고 당당하고. 기억하실 수 있겠어요? 담담하고 당당하고. 너무 호들갑 떨지 마세요. 막 이겨야지, 아니 그럴 필요도 없어요. 그냥 담담하고 뭐예요? 당당하고. 그 모습이. 예수님은요 정말 담담하세요. 그래서 보면 나오지만 말도 많이 안 하시잖아요. 빌라도 혼자 시컨 떠들면 가만히 있다가 내 말이 옳도다. 너무 말을 많이 하는 것은 뭔가 불안하다는 뜻이에요. 예, 담담하고 그리고 뭐예요? 당당하세요. 예. 정말로 뭐 흥분해서 억울해서 막 뒤집어지고 이럴 수 있느냐, 막 거품 물고 뭐 아니다, 뭐 그건 막 이렇게도 말씀 안 하세요. 뭐 증거 들이대가면서 뭐 논쟁하고 그러지도 않으세요, 사실은요. 정말로 담담하고 정말로 당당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그리스도인이신 우리 주님이 세상 앞인 빌라도 앞에 서서 보이신 바로 그 모습이에요. 이것이 바로 그렇기 때문에 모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앞에서 가져야 될 그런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예. 여러분, 천국을 소유한, 영생을 소유한 자가 정말 세상의 어떤 제한적인 것 앞에서 그렇게 아무것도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흔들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인데 우리가 말이죠, 이미 정말 뭐예요? 이미 승리한 사람들인데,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어떤 정말 그 은혜 가운데 영생을 얻은 사람들인데 이 지나가는 세상 이야기 앞에 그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세상 앞에서 이렇게 담담하고 당당해야 돼요. 뭐 우리가 비록 좀 여러 가지 부족할 수 있어요. 세상적으로 볼 때는 뭐 가난하고 혹은 무지하고 또 혹은 여러 가지 부족하고 권력이 없고 권위가 없고 명예가 별로 없고 세상에 그런 부와 그런 어떤 아름다움과 요즘 유명한 뭐 스펙 같은 거 없다 할지라도 말이죠, 우리는 전혀 세상 앞에서 위축되거나 혹은 주눅들거나 비굴해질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한테는 그 모든 걸 이길 수 있는 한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
예, 여러분 앞으로 누가 스펙 얘기하면 딱 요 한 가지만 얘기하세요. 그리스도인. 예, 우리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그렇게 담담하고 그렇게 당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그 빌라도 법정에서 우리 주님이 보여주신 세상 앞에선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그 모습, 어떤 메시지를 주셨느냐? 바로 세상에 대하여 기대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대하여 기대하지 말라. 빌라도 법정에서 그 빌라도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보니까 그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그 고발과 어떤 그런 그 술책에 대해서 굉장히 아주 기분 나빠하고 있어요. 그게 더러운 욕심에서 나온 그런 잘못된 것인 걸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빌라도가 정말 바른 판결을 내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게 한다는 것이죠. 어쩜 빌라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 것 같다. 어쩜 빌라도가 어떤 면에서 정의를 세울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기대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나오지만 우리 주님은요, 조금도 빌라도에게 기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또 하나의 메시지예요. 정말 이런 세상에 대해서 빌라도에서 기대하지 않는 주님의 모습이 잘 나타난 그것이 바로 빌라도의 질문에 대답하시는 우리 주님의 그 대답이에요. 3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3절 같이 읽습니다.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물은 이 빌라도의 질문, 이건 굉장한 유혹이었을 거예요, 예수님한테는. 왜냐면요, 이 빌라도가 이렇게 물은 것은요, 도와주겠다고 하는 아주 굉장히 그런 강한 암시를 가지고 물은 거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빌라도와 이 예수님 여기 끌고 온 유대 이 지도자들하고는 사이가 별로 안 좋았어요. 왜냐하면 유대는 여전히 여튼간에 어떤 그 반로마 정서가 있는 그런 피식민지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로마 이 지배자들하고는 사이가 좋지 않죠. 물론 같이 가기도 하면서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자기를 이용해서 예수님을 합법적으로 잡아 죽이려고 하는 이 유대 지도자들의 이 농간에 대해서 빌라도가 좋은 마음이 아니에요. 이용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빌라도는 딱 파악하고 있어요. 이 모든 재판에서 가장 핵심되는 것이 바로 뭐냐? 유대인의 왕, 이거라는 사실. 이게 지금 이 재판을 가능하게 하는 아주 유일한 근거예요. 그래서 이 빌라도는 예수님께 묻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왜? 예수님이 아니라고 하면 아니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 재판은 끝나는 거예요. 그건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어요. 자기는 얼마든지 놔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사실 예수는 유대인의 왕 아니거든요. 빌라도가 파악한 대로 보면 충분히 예수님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유대인의 왕은 아니니까. 그런 의미에서는요. 그러니까 빌라도는 아주 기대하면서 정말 내가 너 도와줄게, 내가 널 풀어줄게 하는 그런 암시를 가지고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그렇게 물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서 뭐라고 대답했어요? 아니라고 그러셔야죠, 사실은. 근데 뭐라고 그랬어요? 내 말이 옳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한테 정말 불리한 대답을 하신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 무슨 진실을 증거하기 위해서, 아니면 거짓을 말할 수가 없어서? 아니요. 분명히 말하지만 빌라도가 묻는 그런 의미에서의 유대인의 왕은 아니세요. 주님 정치하러 오신 거 아니니까, 반란 일으켜 오신 거 아니니까, 그런 의미에서 유대인의 왕이 아니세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설명 가능하고 얼마든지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예, 그렇다. 내가 유대인의 왕은 아니다. 네가 말하는 의미에서 나는 정치하러 온 거 아니다. 나는 세력이 있는 것이 아니다. 난 반란을 일으키려고 온 것이 아니다. 얼마든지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빌라도가 뭐예요? 예수님을 살려줄 수 있는 어떤 길을 열어줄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주님은요, 바로 거기서 그냥 내 말이 옳도다 하면서 그걸 막아버려요. 무슨 뜻이냐? 왜 예수님 여기서 내 말이 옳도다라고 말하셨는가? 정말 여기서 주님 보여주고 있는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 주님은 전혀 빌라도에게 기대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가 중요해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요, 자꾸 세상에 기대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이건 세상에게 넘어가는 어떤 아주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오직 기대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기대하는 것이 신앙인이지, 세상에 기대하는 순간 세상에게 다 농락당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정말 세상은 세상일 뿐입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고 아무리 우호적이고 같아도 결국은 그리스도인의 원수인 사단 마귀의 영향력 아래 있는 게 세상이에요. 제가 분명히 말하지만 우리한테는요, 세상 가운데 궁극적인 상은 절대로 없어요. 물론 세상 살다 보면 세상적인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즐거움과 뭐 어떤 행복과 어떤 그런 뭐 기쁨과 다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거는요, 절대 우리가 인생 가운데 받아야 될 궁극적인 행복은 아니에요. 궁극적인 상은 아니에요. 궁극적인 어떤 그런 축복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어야 돼요. 제가 여러분 보고 무슨 뭐 염세주의자 되라, 혹은 뭐 현실 어떤 그런 도피자가 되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예, 세상적인 것 충분히 우리가 누릴 수 있어요. 세상적인 것 우리 충분히 가질 수 있어요. 그런 기쁨, 행복, 그거 없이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갑니까? 그러나 그건 우리가 궁극적으로 얻을 것은 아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정말 이 가장 가능성이 높은 상황 속에서라도 세상에 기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세상을 의지하지 마세요. 그게 정말 우리 신앙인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될 모습이라는 거예요. 세상을 기대하지 말라. 어떤 경우에도 세상을 기대하지 않을 수 있는 정말 선명한 아름다운 그리스도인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중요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빌라도 앞에선, 세상 앞에선 첫 번 그리스도인이신 예수님께서 보여준 또 하나의 중요한 그리스도인이 세상 가운데 있어 가져야 될 메시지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세상에게 상처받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게 상처받지 말라. 여기 오늘 말씀 보면 빌라도 말고 또 하나의 세상이 나옵니다. 그 세상이 그 세상이지만, 그래서 오늘 마지막 말씀은 세상은 지들끼리 친하더라. 바로 헤롯이에요. 헤롯이 나옵니다. 정말 헤롯은요, 예수님 당시에 빌라도와 같은 또 하나의 세상을 대표하는, 상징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이 빌라도가 이제 예수님을 재판하는 가운데 듣다 보니까 예수님이 갈릴리 출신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 순간 자기가 이 곤란한 입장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그래가지고 아, 갈릴리 출신이냐? 그렇다면 내 관할이 아니라 헤롯 관할이다 하고 하면서 헤롯한테 보냅니다. 왜냐하면요, 그 당시 로마는요, 이 다스리는 지역을 갖다가 보통 일반 지역은 분봉왕을 세워가지고, 이 분봉왕이라는 것은 분할해서 통치하는 어떤 그런 왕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황제가 세웠지만 그 지역을 갖다가 어떤 그런 자기가 어떤 그 제한적으로 다스리는 왕을 분봉왕이라고 그래요. 무슨 양봉하는 사람은 아니고요. 예. 그런데 보통은 그렇게 분봉왕을 세워서 하지만, 그러나 예민한 지역들, 아주 뭐 반란이 자주 일어난다든가 여러 가지 골치 아픈 지역이라든가 중요한 지역은 직접 통치를 합니다. 황제 직접 통치할 때 그때는 뭐냐? 총독을 보내요. 그러니까 이 유대 지역도요, 예루살렘과 유대 이쪽은요 너무나 골치 아프, 반란이 자주 일어나. 그래서 직접 통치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헤롯이 다스렸었는데 그걸 뺏어가지고 거기는 총독이 와 있어요. 그게 바로 빌라도죠. 그리고 나머지 지역, 갈릴리라든가 뭐 이두래라든가 다른 지역들은 뭐예요? 분봉왕을 세운 거예요. 거기는 헤롯이 다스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스템이 다르니까 예수님이 갈릴리 사람이다, 그러면 내 관할이 아니라 헤롯 관할이지, 이렇게 생각하고 자기가 빠져나가기 위해서 예수님을 갖다가 글로 보내버린 거예요. 헤롯이 처음에는 좀 보고 싶어 했어요. 왜 보고 싶어 했냐면 궁금해서. 뭐 이 여러 스토리도 많고 뭐 기적도 행하신다고 그러니까 진짜 기적 행하나 구경하자. 여러분, 정말 누구에게는 정말 중요한 삶의 이야기가 누구한테는 정말 재밌거리가 되는 것은 그에게 가할 수 있는 최대의 모욕이죠.
그래서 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여러 궁금하기도 하고 또 원래 옛날 자기 했던 집도 있고 하니까 말이죠. 그래가지고는 이제 막 예수님을 갖다가 보는 걸 아주 기대하면서 오라고 그러고는 본 다음에 여러 가지로 막 그냥 이렇게 묻고 막 하는데 예수님이 전혀 대답도 안 해요. 예수님 대꾸도 안 하세요. 왜? 그건 말할 가치가 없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나중에 말이죠, 그냥 이제 예수님을 향해서 막 조롱하고 희롱하고 상처 주면서 그러면서 정말 예수님을 가지고 놉니다. 그리고 다시 빌라도에게 보내버려요. 우리 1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1절 한번 어떻게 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죠. 같이 읽습니다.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마치 핑퐁하듯이 막 그냥 지들끼리 막 넘겨줘 가면서, 그러면서 말이죠, 상처 줘가면서 아주 막 진짜 막 아주 조롱하고, 여기 보니까 뭐 업신여기고 희롱하고 막 그러면서 막 그냥 가지고 놀다가 다시 보내버리는 아주 그런 상황들. 그런데 이 말씀을 읽다 보면요, 우리가 또 하나 발견할 것은 뭐냐, 이렇게 정말 작정하고 아주 정말 악하게 교활하게 예수님에게 상처를 주고 있는데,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상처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말씀 어딜 봐도 이 예수님이 뚜껑이 열리셨더라, 그런 말씀이 없다. 이에 예수님께서 분노하시더라, 그 말씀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때때로 악에 대해서는 정말 무섭게 분노하는 분이잖아요. 정말로 진짜 악을 향해서 책망하면서 심판을 선포하는 분인데 여긴 단 한마디의 대꾸도 없어요. 여러분, 무슨 메시지인지 아시겠죠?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세상에게 상처받지 마세요. 세상은 상처 주려고 작정하고 덤벼드는데 주는 상처를 족족이 다 받는 것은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뭐 주는 상처를 그냥 다 받을 뿐만 아니라 거기서 준 거를 또 스스로 막 이렇게 자기 증폭시킨 사람들이 있어요. 혼자 묵상하고 혼자 키우고 말이죠. 그랬다가 다시 뭐 자기 속에 집어넣었다 또 꺼내고 말이죠. 또 서로 주고받으면서 막 더 키우고 말이죠. 아니요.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우리 예수님께 보여준 그대로 말이죠, 세상에게 상처받지 마십시오. 상처 주려고 하는 건데 왜 상처받습니까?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은 세상에게 상처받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니, 상처 안 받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믿습니다. 왜? 예수님이 그렇게 보여주신, 그게 십자가 신앙이니까. 그게 십자가 이야기예요. 세상에게 상처받지 않는다는 것. 이미 벌써 뭐예요? 나의 모든 자존심과 나의 모든 그런 욕심과 나의 모든 어떤 그런 인간적인 것을 다 못 박아버린 사람이 어떻게 또 상처받겠어요? 정말 세상에 상처받지 말고, 세상 앞에서 정말 어떤 그런 고통받지 말고 주눅받지 말고 그렇게 아름답게 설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 이걸 주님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빌라도의 앞에 선 예수님, 그건 바로 세상과 마주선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었어요. 주님 거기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세상 앞에 주눅들지 말라. 담담하고 당당하게. 그리고 어떤 경우에도 세상에게 기대하지 말라. 그리고 십자가 능력으로 세상에게 상처받지 말라. 그래서 정말 아름답게, 고난 가운데 있으나 가장 아름답게 섰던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고난주간 새벽기도 둘째 날의 메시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